안녕하세요. 오태민의 5분 경제학 오늘 31번째 시간입니다. 네, 오늘은 책 192페이지부터 195페이지까지 외부 효과에 대해서 공부하겠습니다. 자, 카페라테 공급곡선과 소비곡선이에요. 네, 카페라테 공급자들의 생산곡선이고요. 수요곡선이에요. 그래서 가격은 여기서 결정되고 그 다음에 여기서 거래가 이루어지죠. 그런데 말이죠. 컵을 사람들이 아무데나 버리지 않아요. 버스 뒷칸에다 놓기도 하고 벤치에 놓기도 하고 산에 갖다 놓기도 합니다. 그거는 결국 정부나 다른 사람들, 즉 사회가 해결해야 되죠. 생산자, 소비자의 범위를 넘어섰죠. 그래서 외부로 이전시켰다. 그래서 외부 효과라고 하는 겁니다. 자, 이런 걸 모두 고려한 비용 곡선을 새로 그려야 되는데요. 자, 이게 바로 생산자들의 비용 곡선 아닙니까? 이 작대기들이 다 비용인데요. 자, 이 사람은 이만큼의 비용만 고려하는데 사회적으로는 컵을 치우려고 이만큼의 비용을 더 고려해야 되죠. 이만큼씩 다 늘어난다고 생각해 보죠. 비용이. 컵을 치우는 비용이. 그러면 결국은 진짜 사회적 비용까지 고려한 진정한 비용 곡선이 이게 되는 거죠. 이게 진정한 비용 곡선입니다. 그런데 말이죠. 진정한 비용 곡선 입장에서 보면 거래가 여기까지만 이루어져야 됩니다. 거래가. 근데 지금 현재 거래는 이만큼 이루어졌으니까 이만큼 초과 이상적 거래량에서부터 초과 거래가 이루어진 거죠. 우리가 앞에서도 했었어요. 사회적 최적을 설명하면서 앞에 몇 페이지냐면 159페이지네요. 159페이지 보면 이런 그림이 나옵니다. 만약에 공급과 수요가 이렇게 있는데 거래량이 균형을 초과해요. 그러면 손실이 어떻게 되죠? 손실이 보세요. 원래는 여기까지는 어떻죠? 효용이 비용만큼, 비용보다 이만큼씩 컸어요. 그러니까 이만큼씩 다 이득인 거죠. 그죠? 근데 여기서부터 어떻게 돼요? 비용이, 생산자의 비용이 소비자의 효용보다 더 커져요. 이만큼 손실이 발생하는 거 아닙니까? 보세요. 생산자의 비용 이만큼 들어가는데 그걸 가지고 사용했을 때 소비자가 얻는 이익은 이만큼밖에 없어요. 이만큼이 사회적 손실이 발생하는 거죠. 마찬가지로 지금 이상적인 건 여기여야 되는데 이만큼 초과됐어요. 그러니까 사회적 손실은 이만큼이 되는 겁니다. 이렇게 생각하셔야 이게 이 부분을 확대하면 이렇게 보는 거죠. 이렇게 생각하셔야 이게 이해가 쉽습니다. 안 그러면 어디다가 손실이 발생하는지 좀 헷갈리죠. 자, 이걸 해결하는 방법이 뭘까요? 네, 이걸 해결하는 방법은 컵 보조금이잖아요. 50원씩 내고 뭐 100원씩 내고 하는 것처럼 컵 보조금을 물리는 겁니다. 컵 보조금 물린 거 어떤 일이 벌어지죠? 네, 다시 자, 보세요. 외부로 넘쳤어요. 이게 외부로 넘치니까 이것을 다시 안으로 집어넣는 거죠. 생산자에게 다시 물리는 겁니다. 혹은 소비자한테 물리니까 외부로 이전된 것을 다시 안으로 한다. 그래서 이걸 내부화 이렇게 합니다. 외부 효과의 해결책은 내부화죠. 그러면 진짜 이 생산자들이 가만히 놔뒀을 때 생산자들은 이 비용만 고려하는데 이거 50원씩 더 올리니까 진짜 이 비용 곡선이 수평 이동에 위로 올라가요. 그래서 이거랑 일치하게 되면 거래량이 이렇게 줄어들겠죠. 그죠? 그래서 여기서 이상적 거래량에서 형성이 될 겁니다. 그런데 말이죠. 외부 효과는 그 시장을 가만 놔두면 안 된다. 정부가 개입해야 된다는 아주 중요한 논거입니다. 네. 그러나 195페이지 보시면 아시겠지만 외부 효과가 곧 정부의 개입을 합리화하는 논거가 되기는 어려워요. 왜냐하면 정부도 실패하거든요. 외부 효과를 정부가 해결하려면 어떤 조건이 있어야 되냐면 정부가 전지해야 됩니다. 전지. 전지. 전지라는 건 뭐냐? 모든 걸 다 안다는 거죠. 정보가 많아야 된다. 이렇게 완화해서 설명할 수도 있는데요. 자, 컵을 치우는 비용이, 사회적 비용이 딱 50원이다라는 걸 어떻게 알죠? 어떤 사람은 뭐 단순하게 옆에다 놓는 거고, 어떤 사람은 버스 뒷창에다가 껴놓고, 어떤 사람은 대청봉 꼭대기에다가 올려놓는단 말이죠. 그러니까 다 다르단 말이죠. 이게 정확한 계산이 나올 수가 없죠. 만약에 정부가 잘못 계산해서 컵 보조금을 이상적인 것보다 좀 더 받았다고 생각해보죠. 그러면 공급자의 공급 곡선은 이상적인 선을 넘어갑니다. 이건 정부가 과도하게 규제를 한 거예요. 그래서 정부가 과도하게 규제를 했지만, 좀 지저분하지만, 예, 정부가 과도하게 개입했지만, 이렇게 그릴 수 있어요. 이렇게 그리면 정부가 과도하게 개입했지만 결국 가격은 여기서 결정되고 거래량은 여기서 이루어지죠. 자, 이상적 거래량은 지금 여기에요. 이게 이상적 거래량입니다. 이게 이상적 거래량 Q예요. 근데 이번에는 거래량이 이렇게 됐죠. 거래량 이상적 거래량보다 줄어들었어요. 정부가 과도한 게 벌금을 매겨서. 어떤 일이 벌어졌어요? 여기서 거래가 중단된 거랑 똑같은 거죠. 여기서 거래가 중단된 거 156페이지에 보면 여기서 거래가 중단된 거 이만큼 손실이 또 발생하죠. 왜냐하면 여기 있는 사람들은 이거는 효용이고 이건 비용이라서 이만큼씩 다 이득인데 이득을 볼 수가 없게 된 거죠. 여기서 가격이 거래가 끊어졌으니까. 그러니까 정부가 정확하게 계산하지 않으면 외부 효과를 다 해결하지 못하거나 오히려 확대할 수도 있는 거예요. 네. 그래서 외부 효과는 시장의 실패를 말하지만 외부 효과는 시장의 실패라고 해서 꼭 정부가 외부 효과를 시정할 수 있다. 바로 그런 논리로 바로 가기 전에 여러 가지 거쳐야 될 단계들이 있는 거죠. 네. 일단 오늘 외부 효과 여기까지 하겠습니다.